이번에는 사연이 얽힌 카드를 준비했습니다. 어떤 도박사가 늙은 노파한테 도박을 하자고 했어요. 어떤 도박이냐면은 검정색 카드들 중에 한 장의 빨간색 카드가 있는데 그 카드의 위치를 알아내면 노파가 이기는 도박입니다. 그래서 카드를 보시면은 하나, 하나, 둘, 셋, 바로 이 빨간 카드가 노파가 찾아야 할 카드죠. 그래서 넷, 다섯, 여섯, 일곱. 도박사가 테이블 위에 세 장의 카드를 내려놓고 손에 네 장을 들고 있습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빨간색 카드가 테이블 위에 세 장이 아닌 손에 있다고 생각을 하는데요. 노파도 역시 손에 빨간색 카드가 있다고 선택을 했습니다. 하지만 손 안에는 없습니다. 노파가 돈을 잃어서 화가 많이 났어요. 그래서 저주를 걸었는데 어떤 저주를 걸었냐면은 모든 검정색 카드를 빨간색 카드로 바꿔버렸습니다. 그뿐만이 아니에요. 테이블에 있는 카드 역시 모두 빨간색이 돼버려서 도박사는 다시는 도박을 <laughs> 할 수 없게 되는 노파의 저주. 아주 무섭습니다. 할머니들을 조심하세요. 집시커스입니다.